아니 할 수 있는데 안 하니까. 아니 데스티니가 너무 좀 데미지도 한방 데미지가 높지, 한방 데미지 콤보 데미지 생각하면은 톨기스 3가 더 데미지 빠르고 애들 더 쉽게 녹인단 말이야.
作戦開始。
톨기스 3는 그리고 내경 무시도 있잖아 일부. 그래서 데미지 더 잘 박히거든요. 톨기스는 유건담이나 후크뉴 같은 애들 풀핀 애들도 원컵 낼 수 있단 말이야, 콤보 박으면은. 근데 데스티니는 그게 아니잖아. 그러면서 씨발 존나 강하다고 하니까 그게 맞나?
中 継地点を制圧します。
난 싶고. 이게 강하다는 게,
味方がやられてしまいました。
그리고 이게 그 듀트리언 빔 이것 때문에 데스티니 연비 존나 나쁘거든요. 이 새끼들 그런 소리 하나도 안 하더라.
戦闘継続可能ですね。
아 이거 방패였다.
味方がやられてしまいまし た。
방패였었으면은 다운 안되고 그냥 잡았었다. 듀트리언 빔 그래서 중계지점 근처에서 싸우면은 존나 연비 좋은데 그게 아니면은 평소에 존나 연비 나쁘거든요.
味方が敵機を撃破したようですね。味方が敵機を撃破したようですね。味方がやられ てしまいました。
나도 뭐, 아 씨발 잘못했다. 동일한 걸 지었어요. 기네 쓰겠지.
味方が敵機を撃破したようですね。機体の損傷が大きくなっています。これ以上は。
데스티니
11월에 출하 가격 정도는
中継地点を制圧しましたね。機体が限界です。早く脱出を。味方がやられてしまいました。敵機の撃破を確認しました。
아니 씨발 이런 짓을 하더라도 <laughs> 털기스면 이것보다 더 빠르게 데미지가 나온다니까.
味方が敵機を撃破した ようですね。
데미지 더 잘 밝히고.
敵機の撃破を確認しました。
아니 씨발 이거는 옆에 근처에 적들이 없어서 씨발 이렇게 데미지 모션이 나오는 거지. <laughs> 존나 개웃기네 그냥.
味方がやられてしまいました。モビルスーツ。
이게
はい。
아, 으, 아, 으, 아, 으, 아, 으.
再出撃の場所と方法を選択してください。
그냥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그냥 데스티니 딱 재밌는 기체다.
味方がやられてしま いま した。
700호에서 탈만 하면서 재밌는 기체다. 나는 딱 그렇게 얘기하고 싶다. 근데 그게 맞는 것 같다.
発進、お願いします。
왜냐면 데스티니 사자비 상대로 존나 개 힘들거든요. 뭐 톨기스도 그건 똑같지만 그래도 톨기스는 어느 정도의 이길 가능성이 있단 말이지.
味方から救援 要請が来て います。
사자비랑 싸울 때. 그리고 문제가 뭐냐면 상대방이 사자비 없으니까 지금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거지.
味方 がやられてしまいました。
만약에 사자비 있었다?
戦闘継続可能ですね。
그러면은 이렇게도 못 움직였다.
ですが、油断しないでください。
自学
機体の損傷が大きくなっています。これ以上。
아니? 그건 아닌 것 같다.
味方が敵機を撃破したようです。戦闘は互角。今は戦うしかありません。 敵機の撃破を確認しました。
사자비 탓일걸?
味方がやられてしまいました。
15장
味方がやられてしまいました。敵機の撃破を確認しました。
아, 이게 너무
味方が敵機を撃破したようですわ。
이거 딱 봐도 heavy attack 개념으로 준 것 같은데 씨발 그럴 거면 그냥 헤비, 이건 강습기로 내서 heavy attack 주면 안 됐어? 그래도 됐을 것 같은데 안 돼?
作戦残り時間2分です。拠点の重要度が上昇しましたわ。
아 근데 그랬으면은 강습기로 냈었으면 톨비스한테 톨비스 상승 안 됐겠지?
味方が敵機を撃破したようですな。
뭐 709 자체가 지금 지원기가 존나 약하니까 강습기로 내면 안 되는 건 뭐 이해하긴 하는데.
味方が敵機を撃破したようですな。
아 좀 더 깊게였다.
あなたもとても強い方なのですね。作戦残り時間1分。やり通しましょう。味方が敵機を撃破したようですね。
상대방 혜성 끊었다.
味方がやられてしまいました。機体が損壊です。敵機の撃破を確認しました。
야 건배오 서버가 오늘 특수 서버가 이상한 것 같은데?
モビルスーツ、大 破。
야 얘들아 오늘은 게임하면 안 되겠다.
味方がやられてしま いました。
아닌가? 내가 회선 3칸이라 그런가? 이 판 끝나면 랜선으로 바꿔서 진짜 게임해야겠네. 게임 안 되겠다. 이상하노.
現時点をもっての作戦行動の停止に同意願います。
수고했고.
私たちの勝利です。今こそ平和の歌を。
아 야 잠시만, 이러면 상대방 rating 점수 깎이잖아. 나이스 개꿀.